제가 지금 뭔가 제 생각나는 말을 다 한단 말이고, 있죠? 뭘 하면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이 이제 정지당할 수도 있어. 이 영상이 사라질 수도 있음. <laughs> 이게 FGT 진행은 이런 식으로 했다. 그리고 이게 로아식으로 좀 비유해서 얘기하는 게 많을 건데, 제가 로아를 좀 오래 하고 로아를 좀 플레이했던 경험으로 해서 좀 로스트 아크 하셨던 분들이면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라고 조금, 아, 이런 식으로 좀 이런 느낌스? 뉘앙스로 나오겠구나 하고 좀 들으면 이해하기 좀 쉽지 않을까 해가지고, 다른 게임에 비유하는 것보다는 좀 로아에 비유하는 게 좀 더 다른 게임 유저로서 좀 더 이해하기 좀 쉽지 않을까. 좀 기존 리니지나 리니지 뭐 TL이나 이런 거에 비교를 많이 하시던데, 근데 그것도 그런데 저는 로아에 이제 비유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포 훈장 모으기 힘들면 안 할래요. 약간 거기는 업적으로 해서 업적의 기본 플러스 약간 능력치가 붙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던전 같은 걸 돌아서 RVR을 했죠. RVR을 해봤는데 거기서 이제 어비스 던전은 좀 떼쟁 같은 느낌이 받았거든요. 어비스는 약간 떼쟁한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여기서 이제 했던 게 조금 PVP템보다는 45렙째 장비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PVP템인지 장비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받고 약간 로아식으로 하면 전설, 유물, 고대인데 한 나온 거 딱 본 걸로는 한 유물 등급 정도 줬던데? 장비 처음에 이제 전설을 줬거나 이제 그전 이제 노멀이나 뭐 에픽 이런 건 있고 영웅, 미스릴 공훈이나 훈장 어포 많이 들면 안 된다. 훈장이란 건 폐지 같은 거다. 제가 그 떼쟁이라는 그 PVP 시스템을 리니지에 관련해서는 좀 많이 모르다 보니까 미스릴 공훈 훈장 어포가 좀 어떤 시스템인지 정확하게 확인을 모르겠네요. 영상이라도 한번 보면 알려나? <laughs> 로아식으로 좀 알려주시면 아, 그런 거 하면 딱 할 수 있을 텐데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제가 플레이한 경험도 좀 이따 얘기는 해볼 건데, 일단 칭호 업적도 있고 능력치 이게 던전 히든 던전도 있고, 히든 던전을 깨면 뭔가 추가적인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었어. 그 업적으로 업적이 이제 도가마처럼 돼 있어서 업적 도가마.
하고 떼쟁은 몰라. 일단 받은 장비는 45렙 장비인데 한 전설 정도 되는 장비 받았던 것 같다. 로아에서는 이제 전설 정도 하고, 핑아. 그리고 이제 유물은 이제 4인 파티 컨텐츠? 4인 파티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것 같고, 고대는 어비스에서 얻을 수 있는 것 같아. 변신 이게 각성이 있더라고요. 각성 21렙 각성이 있었는데 말렙은 45렙이라고 하셨어. 이게 21렙에 각성에 있으려나? 그것도 모르겠네. 로아라. 기존 가이드가 부족할 수 있다고 했다. OT 시간에 기본 가이드가 부족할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있었어. 상점에서 내가 느낀 거. 상점 처음 보고 느낀 거. 어? 로아랑 비슷한데? 내가 처음 상점 보고 처음 느낀 거는, 약간 BM이 로아랑 비슷한데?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BM이. 이게 아직 확정된 건 아니잖아? 뭐 확정된 건 아니니까 뭐라고 딱 말은 못 하는데, 그냥 처음 딱 느낀 점은 상점 보고 좀 상점을 가보니까 그런 류는 없고, 일단 탈 것이나 탈 것. 힐 스킬도 뭔가 많았는데 딜도 1인 솔플 하는데 문제없이 했다. 약간 내가 왜 일부러 서포 캐릭을 했냐면, 아 그래? 내가 일부러 왜 힐 캐릭을 해봤냐면, 보통 로아에서도 많이 얘기 나왔던 게 그거였거든. 이제 도화가나 그런 거 예전에는 타워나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거 할 때마다 이제 1인 스토리를 밀 때마다 좀 뭔가 딜이 너무 안 밀려서 스토리 진행하기가 너무 어렵다. 약간 서포터는 그런 게 조금 힘들다. 1인 솔플 하기가 너무 빡세다. 이런 게 좀 얘기가 많아서 좀 서포터를 케어해줄 수 있는 외부적인 거라도 있으면 좋겠다. 이런 로아는 그런 게 많았는데, 이거 이번에 이제 로아는 밸런스 패치를 또 하기도 했고, 그런 이제 서포 쪽 위주로. 그래서 이번에 치유성을 한번 해봤는데 약간 스킬 자체도 약간 서포터 케어해주는 스킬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 스킬 8개? 아니 근데 제가 느낀 거는 로아도 스킬이 기본 8개에서 이제 하잖아?
기본 8개로 이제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스킬 자체는 여러 개인데 이제 내가 프리셋에 넣어서 사용하는 거는 8개. 근데 이제 제가 느낀 아이온 2에서 스킬은 존나게 많았다. <laughs> 아니, 이게 스킬이 일단 키보드가 있으면 1번부터 8번까지 단축키를 써. 1번부터 8번까지 단축키를 쓰고 이 WASD로 이동을 한다. 그리고 여기 E랑 Q를 또 스킬이야. E랑 Q도 스킬이 있어. 근데 또 마우스에 여기도 스킬이고 여기도 스킬이 있어. 근데 또 이 스킬에 연계 스킬이 있어. 연계 스킬이 한 3개? 뭐 5개 정도 보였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예약이라고 해서 스킬을 쓰다 보면 이제 다음 내가 누른 거를 예약으로 사용을 하더라고. 그리고 연계 스킬을 사용하면 여기 이제 다음 연계 스킬 사용하는 것도 이제 이건, 연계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계속 눌러야 되고, 기본 스킬 중에 또 연속으로 사용하는 게 있었어. 그러니까 한 번 사용하는데 한 번 더 사용하면 뭔가 스킬이 또 다른 게 나가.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있고, 연계 스킬 안에 또 한 5개 정도가 있고, 여기도 또 뭐 스킬이 있는데 내가 본 건 여기에 5개였고 여기는 잘 안 눌렀어. 그냥 여기랑 여기랑 뭔가 기본 스킬 같은데 내가 구별을 못 하겠더라고. 해서 스킬이 총 키보드 단축키 1번부터 8번까지 사용하고, 그리고 Q, E 사용하고, 그리고 마우스 좌우 사용하고, 거기에 마우스에 뭔가 연계기가 있고, 기본 단축키 스킬도 한 가지 모션이 아니고 하나 더 사용하는 게 있었다. 단축키 스킬 하나에도 이렇게 있었어. 그러니까 총 8개. 총 누를 거는 근데 8개, 10개네. 그리고 좌우 마우스까지 하면 12개. 약간 배틀 패스 있었음.
배틀 패스 있었어. 약간 뭐냐면 약간 로아의 아크패스 같은 게 있었어. 아크패스는 이제 내가 지르면 일단 손해는 아니라서 웬만하면 아크패스 사거든. 이런 게 있었어, 아크패스. 해서 아, 내가 조금 성장하는 데보다는 약간 재화 같은 것도 얻을 수 있었고, 뭔가 오드라는 것도 있었긴 한데 뭔가 인게임 재화나 이런 좀 골드 정도 얻을 수 있는 이 아크패스가 있어서. 하고 그 외에도 얘기하면 또 핵쟁이? 그런 불법 프로그램 잘 잡겠다고 하던데. 이게 잡겠다고는 당연히 얘기하지. 잘 잡을 수 있는지는 이제 나와봐야 알겠지만 얘기는 다 할 수 있지. 하고 아, 그리고 barrack을 좀 약간 로아랑 비슷한 느낌 들었던 게 로아처럼 barrack을 권장한다? 좀 barrack을 하면 좋을 수도? 조금 이제 뭔가 캐릭을 막 체인지하는 거 아니고 그냥 로아처럼 캐릭 하나하나씩 키우는 느낌? 대신 barrack 키울 때 좀 더 수월하게 해준다? 그런 느낌도 있었고. 마석. 그게 보면 이게 그림판으로 조금 해서 그런데, 자, 로아를 비교하면 일단 로아에는 장비가 있잖아요. 이제 기본 장비에서 이 장비 안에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뭐에 좀 더 비슷했냐면 연마 효과가 장비에 있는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장비가 이렇게 있는데 뭐 망토부터 해서 엄청 세세하게 있더라고, 장비가. 엄청 좀 다양하게 있었는데 그 장비에 이제 악세 플러스로 이 연마 효과를 넣는 식으로 돼 있었어. 그게 플러스 이제 마석이라는 거는 이제 있었는데 그런 뭐 그 마석인지 모르겠는데 이 보석같이 이제 장비마다 이제 이 보석을 넣는 시스템도 있었고, 뭔가 spec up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좀 다양하게 있었다. 반대로 말하면 챙겨야 될 게 많다. 좀 신경 써야 될 게 많이 있다. 그리고 스킬 프리셋도 보면 이제 아크 그리드라고 조만간 나오는데 로아에 아, 마석이 옵션 부여야? 그러면 좀 이거에 비슷하겠네. 연마 효과에. 얘기하는 거면 그러면 옵션 부여면 좀 연마 효과는 있었어.
장비에 이제 뭐 노멀이냐, 뭐 초록색이면 뭐 에픽이냐, 영웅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파랑색 영웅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로아랑 연마 효과랑 완전 그냥 비슷한 느낌이야. 이렇게 해서 뭐 능력치 추가 부여하는 느낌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얘기해보면 이게 스탯도 스킬을 찍다 보면 또 여기 뭔가 내가 성장 이제 할 수 있는 게 총 4개가 더 있었어. 이게 뭐 다른 어떤 스트리머분이 얘기하시기에는 바둑판 같아 이렇게도 얘기하셨는데, 근데 이 바둑판 시스템을 또 그대로 안 갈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 이렇게 4개가 있는데 뭔가 이 4개가 다 바둑판 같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방향을 가는 느낌으로 여기 양 끝에 뭔가 추가적으로 좀 올리면 좋을 것 같은, 당연히 누가 봐도 이 끝에까지 가면 능력치가 좀 뭐 좋을 것 같은 게 있고 이런 게 있었는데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느낌으로. 근데 이거는 지금만 이렇게, 아, 스티그마나 테그리트리다. 근데 이게 있었는데 4개가 이게 레벨마다 열리는 게 틀렸어. 처음 했을 때는 이거 하나만 열렸는데 좀 45레벨 해주시니까 여기까지 다 찍어볼 수 있었던 것 같아. 만렙 되니까. 아, 강화 더럽게 안 된다. 이게 강화는 하는데 근데 터지진 않는다니까. 로아도 마찬가지야. 로아도 보면 그나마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매번 강화할 때마다 인게임 이제 강화하는데 드는 재료는 드는데 이제 터지진 않다 보니까 그래도 뭔가 이런 재료만 없어지는 느낌이라 다시 처음부터 올려야 되고 그런 거는 없어서 진짜 로아하면서 그게 좀 가장 좋았던 것 같아. 좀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다. 예, 치유성을 했을 때 느낌이었는데 내가 뭘 이게 장판도 깔고 뭐 힐도 하고 하는데 뭔가 버프 효과도 뭔가 로아는 여기에 나오거든요, 버프 효과가. 근데 이제 아이온2 같은 경우에는 버프 표시가 이 캐릭터 아래에 여기 나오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내 캐릭터는 또 3D view잖아? 앞에를 봐야 되잖아? 내 스킬 이렇게 앞에 보면서. 그러다 보니까 내가 버프를 우리 팀한테 뭘 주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여기서 바로 시야에 들어오지가 않고 시야 눈이 한번 고개가 까딱 올라가서 여기서 봐야 되는 게 조금 살짝 불편한 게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그것도 건의사항에 넣었는데 추후에 뭐 어떻게 그거는 뭐 Q&A 시간에도 얘기는 했어가지고 그런 것도 한번 어떻게 한번 잘 나오지 않을까 좀 그런 거 개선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었고, 또 떼쟁은 제가 또 다른 컨텐츠에선 안 해봤던 거라 필보 같은 걸로 예를 들면 다른 캐릭이랑 겹치면 막 이런 좀 내게 캐릭이 잘 안 보인다 이런 게 있잖아. 다른 이제 TL이나 이런 데 좀 개선된 게 있어서 그런 거 가져오면 되지 않냐 이제 다른 유저분들이 얘기하긴 했어. 이제 기존 이제 TL이나 이제 좀 해보셨던 분들이 계셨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느낀 거는 좀 뭔가 떼쟁을 하는데 내 캐릭을 시야도 안 보이고 제대로 표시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른 유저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아, 그거 어차피 TL에서는 좀 개선된 게 있어서 나중에 그런 거 좀 차용해서 가져오지 않을까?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느낀 거 좀 그래도 개선된 게 있긴 하겠구나 하고 해서 그래도 나중에 나올 땐 좀 개선되겠네? 라고 좀 느껴가지고 그런 것도 있었고 가시성이 좀 더 좋았으면 좋겠다. 이게 지금 뭐 게임적으로도 얘기는 하는데 좀 제가 느낀 점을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이제 힘준 부분은 확실히 좀 뭐 대사나 성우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이제 아직 스토리는 빈약한 건 어쩔 수 없을 텐데 아직 만들고 있는 단계니까 뭐 그거는 나중에 이제 논외로 치고 성우분들이랑 이런 대사랑 뭐 확실히 캐릭터 이런 것들 연출은 만족. 일단 제가 일단 로아에서 본 연출이랑 좀 다른 것도 있어가지고 좋은데? 라고 느낀 게 좀 신선하게 받아들인 게 좀 많이 있던 것 같아. 하고 일단 커마에서 얘기하면 와, 확실히 커마 이게 로아 M도 언리얼 5라서 그걸로 봤을 때도 야, 커마 확실히 좋아졌네 이렇게 느꼈는데 아이온 이제 로아 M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해봤으니까 이게 언리얼 5로 나온다고는 하는데 이제 제가 안 해본 거라서 이제 말하긴 좀 어렵고 이제 아직 안 해봤으니까 그거는 이제 빠지고 이제 아이온 2의 FGT를 해본 거 느낌으로는 커스터마이징에서 프리셋이 내가 똥손이어도 그냥 프리셋에서만 선택해도 선택지가 엄청 다양했다? 난 그것도 좀, 오, 개꿀? 좀 커마 좀 다양하고 좋은데? 그걸 이제 개발자분한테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개발자분은 아니다. 좀 더 개선할 점이 보인다 하시더라고. 나는 이게 다른 같이 플레이하신 분들도 야, 커마는 인정이지. 야, 커마는 진짜 잘 뽑았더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나도 이제 그렇게 느끼고 이제 개발자분한테 얘기 한번 해보니까 아니다, 이거 좀 더 뭔가 커마나 화장 같은 거 뭔가 파운데이션이나 뭔가 좀 더 개선할 점이 아직 더 있다 얘기하시더라고. 그거 보고 아, 좀 더 그래도 지금 커마 지금 다른 유저분들은 어떻게 조금 리뷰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커마는 나는 만족은 했는데 이게 좀 더 개선돼서 나온다고 좀 개선할 거라고 얘기도 하니까 아, 좀 더 좋겠네 했었어. 아, 커마다. 아이온이 진짜 이 커마는 너무 좋았고 일단 근데 뭔가 이게 선택지는 다양할수록 좋은 거잖아. 나는 당연히 내가 지금 당장 몸에다가 뭘 여기다가 뭐 각인을 하고 몸에 문신을 한 건 아니지만 약간 이런 좀 그 선택지는 좀 부족한 게 느껴지긴 했어. 약간 눈 장식이나 뭔가 몸에 문신이나 이런 거는 부족해서 그런 것도 얘기하니까 아, 그런 것도 나중에 이제 추후에 추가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아, 알고 있는 점이기도 하고 추후에 이제 그런 것도 추가할 거고 예, 얘기도 해주셔가지고 아, 다행이다. 그래도 피드백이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이제 여러 가지 피드백 많이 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 내가 2일차에 간 거니까 이제 1일차에 또 피드백 하신 분들이 많이 있겠지? 이제 그런 분들 얘기도 들어보니까 개발자분들이 확실히 조금 커마엔 진심이다. 그리고 확실히 그리고 아바타도 나는 왜 이게 왜 페이트 타임이고 BM을 어디서 뽑을까 했는데 아바타에서 뽑을 수 있겠던데? 아바타 이쁜 거 나 많았어. 블루 크리스탈하고 로얄 크리스탈 이게 있는데 로얄 크리스탈에서 살 수 있는 아바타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아바타를 종류도 FGT인데도 다양하게 아바타가 있었고 진짜 다 사서 하나씩 입어봤는데 아바타도 다양해서 오, 이거 룩달도 가능하겠는데? <laughs> 일부러 이렇게 좀 팔랑팔랑한 거는 팬티 볼 수 있나 했는데 볼 수도 있었기도 하고 이렇게 딱 이동하면서 그리고 이게 비행할 때는 스페이스바로 딱 비행하니까 그럴 때 한번 쓱 팬티 볼 수 있음. 좀 룩도 좀 이쁜 거 많았어. 좀 멋있는 것도 있는데 역캔데도 확실히 약간 드레스류도 있고 아, 이거 비행 커마류로 하면 좀 수익 좀 되겠는데 좀 괜찮은 것도 있고. 아니 그거는 중요한 상황이야. 팬티 볼 수 있냐 없냐. 일단 일부러 스페이스바도 해봤는데 그래서 몇 번 더함. 스페이스바 하니까 한 번 얘가 캐릭터가 돌더라고. 그럴 때 이제 팬티 쓱 한번 보고 캐릭터 싸우다가도 이게 줌 아웃이 되다 보니까 이게 줌 아웃 줌을 하면 이제 싸우면서 팔랑팔랑 거려서 그런 것도 있고 그 외에도 일단 캐릭 커마 자체는 나는 예쁘게 느껴졌어. 뭐 로아도 지금 하고 로아 M도 나온다고는 하는데 로아 M에서도 와 대박이다 했는데 아, 이번에 아이온2 FGT 당첨돼가지고 한번 사전 플레이 조금 해봤습니다.